네네, 저희가 잠깐만요. 저희가 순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자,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달리는 노래방.
노래방.
네.
마이크가 지금 괜찮아요?
지지고.
자, 저희가 전선을 지금 우리 그 최고의 오디오 감독님이세요. 예, 용산에서 오셨는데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언덕 올라가기 힘들 텐데, 이야, 저걸 올라가네요.
네. 원래 카우보이였는데, 네.
올라갑니다.
올라갔어요. 클라이밍이에요.
마이크가.
야, 지금 해 넘어가는 거 보세요. 아, 너무 예뻐. 네, 너무 예쁘다.
여러분 마음속에 소원을 담아서, 소원을 담아서
네. 우리 잠깐 소원 빌어볼까요, 우리? 네.
하나,
물론 새해는 아니지만 잠깐 우리 소원 빌어요.
네,
자, 마음속으로. 음악 1등 해주세요. 93.
93점 나오게.
93점 나오게 해주세요.
마음속으로 빌라니까 다 들리네. 네.
네. 목소리 너무 아름다우세요. 예.
네.
달리는 노래방 잘 되길 또 기원해 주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어머니께서 일어나시는 거 아니에요? 화장실이에요? 노래방이에요?
네.
여기에요?
걸렸어요.
오세요.
노래방이에요?
아, 노래방이에요.
노래방입니다. 네.
아유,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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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송탄에서 온 평택시 서정동에서 온 박순임입니다.
네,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요.
이 사실 바닷가 올 때는 딱 이런 의상 같아요.
네. 맞아요.
의상 자체가 패션 리더예요.
그물이에요.
그물이에요.
예. 바로 배고프면 바로 물고기 잡으면 돼요.
예. 고기도 잡고 상금도 잡고 패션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예.
한 바퀴 자, 그물 패션.
아, 이거예요.
이야, 이거예요.
이게 평택호의 패션 리더예요.
예. 그렇죠.
예.
그냥 던지면 잡혀요.
예.
던지면 잡힙니다.
이게 평택 땅보르테예요.
자, 요즘 뭐 최대 관심사는 뭐예요? 요즘 이게 예.
최대 관심사요. 요즘 저기 노래 계시라고 복지관에서 나인 댄스 뭐 이런 단전호흡 이런 거 하는데 취미 붙여갖고요.
오.
와.
거기에 올인 하모니카 올인하고 있습니다.
하모니카도 하시고.
아, 모니카 불러요?
하모니카.
오.
오늘 하모니카 안 가지고 오셨나?
가져왔어요?
좋아, 좋아, 좋아.
한번.
그렇죠.
좋아요.
예.
아, 하모니카 없으면 옥수수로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 하모니카입니다!
야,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하니 이게 바로 불면 소리가 난다는 하모니카일세.
하모니카예요.
저 신장 이동에서 저기 황남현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하모니카 열심히 지금 배우고 있어요.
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니, 제가 봉사도 하고 있거든요.
마이크 들고 하실 수 있어요.
오, 야야.
봉사도 하고 있어요.
이야, 멋지십니다.
저기 뭐죠, 노 주간보호센터.
네, 보호센터에서도 공연도 하시고.
예, 잘은 못하지만 조금 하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노래에서 하모니카 소리 듣고.
물 좀 물 좀 주세요.
네,
여기 물 좀, 예, 물 좀 주시면.
네.
저 이따가 바닷물 좀 호수로 좀 빼주세요. 여러분 이제 물을 목말라 하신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야야야야.
예.
네.
자, 하모니카 소리 너무 좋죠.
제 고향이 목포인데요.
네.
목포의 눈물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평택으로 시집왔거든요.
맞습니다. 더 크게!
저기 멀리 배가 가나봐. 목포야 안녕. 아, 목포 이쪽이지?
아, 저쪽이야.
네, 목포 예.
동서 남북.
연주를.
네? 아, 얼마든지 나오세요.
얼마든지.
나오세요.
얼마든지.
네.
자, 일단 나오세요.
아, 백댄서가 계셨어요.
이 무대 여러분 나오세요. 예.
야, 아니, 전문 가수셔서 백댄서가 3명이나 있어. 야, 백댄서가 왜 이렇게 많아?
그래서 이게 뭐냐면 상금 타면 다 나눠줘야 될 돈들이에요.
야, 이게 바로.
아, 예, 정말.
아.
저 한 가지 제안이 있어요.
네, 제안도 있어요.
제안이요.
저는요 여기서 못해요. 여기서 해야지.
아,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네. 자, 이거 요거 밟고 올라가시면 돼요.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네.
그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 올려드릴게요. 제가 올려드릴게요. 네, 올려드릴게요. 네.
괜찮아, 밟아도 돼. 괜찮아.
안 돼, 안 돼. 바우들이 밟어.
없죠?
네.
가수가 왔습니다.
네, 평택에 사는
자갈치 아줌마요, 이혜리.
자갈치 아줌마를 즐겨주시면 됩니다.
자갈치 아줌마. 네.
자, 좋습니다.
나오셨어요. 우리 방탄소년단 나오셨어요.
열정이. 예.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나오셨어요. 네.
이쪽으로 좋습니다. 아, 너무나 아름다운 노을과 함께 갑니다.
네.
자갈치 아줌마. 너무 잘 추네. 어머머 어머 어머 어머.
그래야지 이게 나오는데 나 처음에
아, 좋다.
이 사람들 목소리 봤어. 어? 내가 좀 봤어야 되는데.
엄마! 오이소 오이소 사이소. 점수 점수. 88점 아쉽다. 너무 좋은데. 아, 단체 노래 또 하나 있어요. 단체 노래 있어요. 단체 노래. 단체로 부를 수 있는 노래 있어요? 어떤 노래?